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까지 단 십 분 거리, 서울은 삼십 분대 예정으로 닿습니다. 자, 오늘은 클러스터 용인 경남아너스빌, 어, 반도체 새 도시의 중심이 되는 이곳을 하나씩 차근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경남 아너스빌은 이름 그대로 차별화된 생활을 제안하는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단순히 집이 아닌 품격 있는 하루를 만드는 공간이죠. 삼십오 년 동안 고객의 신뢰를 쌓아온 에스엠그룹이 직접 시공을 하고요. 팔십여 개 계열사를 보유한 안정된 기업 기반으로 믿고 선택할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용인 처인구는요, 반도체 개발로 가장 뜨거운 지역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대비 이십오 년 인구는 팔 점 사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세대수는 십일 점 구 퍼센트를 증가를 했습니다. 게다가 아파트의 칠십팔 퍼센트 이상이 십 년 이상 된 노후 단지라는 게 새 아파트로 이사하려고 하는 수요가 자연스럽게 이곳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자, 용인은 이제 말 그대로 대한민국 반도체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평택 고덕보다 세 배 넓은 산업단지, 투자금만 사백팔십조 원의 규모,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들어옵니다. 이건 단순한 개발이 아니라 국가급 성장축의 탄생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교통도 완벽하죠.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수도권 어디든 빠르게 연결되는 핵심 교통망이 완성이 됩니다. 클러스터 용인 경남 아너스빌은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에 총 구백구십칠 세대 규모로 들어섭니다. 타입은 팔십사 타입과 백이십삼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세대당 일 점 사 대, 총 천사백이 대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인근 아너스빌 단지까지 합치면 이천백육십일 세대 브랜드타운이 완성이 되고요. 양지 새도시의 중심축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입지는 명확합니다. 동용인 아이씨를 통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까지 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하고 서울 세종고속도로로 삼십 분대 서울 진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반도체 물류기업 종사자나 출퇴근을 고려하는 실수요자들에게 가장 가까운 새 아파트로 클러스터 용인 경남 아너스빌이 있습니다. 자, 단지는 남동과 남서향 위주로 설계되어 햇살이 잘 들고 통풍이 시원합니다. 세대 간 간격이 넓어 프라이버시도 잘 지켜지고요. 내부에는 열세 개의 테마 조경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이와 함께 산책하기 좋은 산책로와 주민들이 교류할 수 있는 정원, 그리고 조용한 휴식 공간까지 공원 속 단지의 여유를 그대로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내부 구조를 한번 보시면 거실은 무려 육 점 이 미터 초광폭 설계로 개방감이 굉장히 탁월하고요. 삼면 발코니로 바람이 잘 통합니다. 현관 창고와 팬트리, 드레스룸이 기본으로 포함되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과 이태리산 포세린 벽체 마감, 조명 특화까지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이 조합은 실제 입주 후에 만족도가 아주 높습니다. 자, 계약 조건은 분양대금의 오 퍼센트, 중도금은 육십 퍼센트 전액 무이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초기 부담을 낮춰서 실수요자분들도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는 조건입니다. 자, 핵심 셀링 포인트로는 총 여섯 가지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반도체 클러스터까지 십 분대 거리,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 근무자 수요가 몰릴 예정입니다. 둘째, 서울 삼십 분대 진입 예정, 서울 세종고속도로와 연결되는 광역교통망. 셋째, 육 점 이 미터 초광폭 거실과 삼면 발코니, 개방감과 통풍, 채광 모두 완벽합니다. 자, 네 번째, 백 퍼센트 중대형 남향 위주 설계, 실거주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구조죠. 다섯 번째, 열세 개의 테마형 조경 공간, 단지 안에서 여가와 휴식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는 이천백육십일 세대의 브랜드타운 시너지죠. 양지 새 도시의 중심이 되는 대규모 타운 가치. 이 여섯 가지가 바로 클러스터 용인 경남 아너스빌의 프리미엄 여섯 가지입니다. 클러스터 용인 경남 아너스빌은요, 입지와 상품, 교통과 성장성, 이 네 가지 조건을 모두 갖춘 단지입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